때문에 아이고, 난 내 할 일만 하면 된다고. 지금 여기저기 못 나옵니다 이거는. 아유, 뮤컨은 잘하네. 아유, 형 성깔 나오게 하네. 님 오늘 몇 승 하심? 오늘 딱 5승만 하고 자야겠다. 어? 어? 야, 사람이 아니다. <laughs> 자, 사람 아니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마당입니다. 아니, 너무 겁먹으셔서. 아니, 벙커러쉬 페이크에 무슨 드론이 5마리 이상이 나옵니까? 자, 그래도 이놈이 뮤타 컨트롤은 아예 사람이 아닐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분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업그레이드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오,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어?
상태와 어디가 아프세요?
좀 친다?
치료가 합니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저 그래도 여지껏 한 것 중에서는 야, 제일 잘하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금.
호출하신 분,
오호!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부속 건물 완성.
자, 그래도 말이, 자, 많이 잘랐고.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니, 무서워. 왜 이렇게 기세가.
호출하신 분?
어?
호출하신 분?
팝이 안 됐나? 됐는데?
즉시 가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가고 있어요. 즉시 가겠습니다. 호출하신 분?
어? 야, 이놈 뭐야. 갑자기 각성했는데? 아, 내가 잠자는 사자의 숲속의 콘서를 건드린 건가?
아프세요? 갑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자, 근데 계속 무리를 뭔가 해주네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여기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가보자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어우.
호출하신 분?
야, 이놈 봐라, 진짜.
알겠습니다. 가 필요하십니까?
님, 이제 뮤탈 수명 끝났습니다. 들이대지 마세요, 이제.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야, 이것도 가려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와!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뮤탈 그만 깜축거리라 그랬지, 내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뮤탈 그만 까불라 그랬잖아, 내가. 어? 왜 사람을 열받게 만들어? 왜 뚜껑 열리게 만들어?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만하랬지, 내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올 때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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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준비됐습니다.
vessel이 6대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1대1 한 번씩 걸어주면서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제 vessel 지옥이 펼쳐집니다. 이제 vessel 지옥이. Vessel 지옥이에요. Vessel 지옥. 예, vessel 지옥.
호출하신 분?
자, Vessel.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자, 또 걸어줍니다. 예, 또 걸어줘요. 예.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치고 팔짝 뜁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즉시 가겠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또 여기다가 또 있으니까 또 한번 걸어주시고요. 또 걸어주시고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그냥 짜증나게. 그리고 또 여기다가는 이제 또 vessel을 계속 5starport까지 늘렸다라는 거는 vessel의 힘을 많이 주겠다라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거거든요. 자, vessel 또 걸어주세요.
부속 건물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또 걸어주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걸어주세요. 예, 걸어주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걸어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또 다시 한번 또 걸어주세요. 예, vessel 한번 또 걸어주세요.
아군이 공격.
여기다가 또 다시 한번 또 걸어주세요. 자, 다시 한번 또 걸어주세요.
부속 건물 완성.
예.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무데다가나 <laughs> 걸어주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자, 다시 한번 또 vessel
업그레이드 완료.
어디가 아프세요?
다시 한번 또 걸어주시고. 예, 짜증나게 이 캐는 것보다 일일이 걸리는 게 더 많아가지고
부속 건물 완성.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또 다시 한번 또 걸어주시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대체 언제 끝나 이러면서 욕할 수도 있어요. 이제 그만 좀 싸, 그만 좀 걸어라. 자, 두 부대거든요.
부속 건물 완성.
자, 그만 좀 걸어라 라고 말할 수도 있는데, 자, 뭐 이리 많이 걸어? 어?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얘기 나올 수가 있어요. 예, 여기도 하나 또 걸어주시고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자, 여기도 하나 또 걸어주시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다시 또 걸러 갑니다.
자, 다시 또 도망치세요. 체력 없는 친구들 일로 와. 자, 또 다시 한번 또 걸어주시고요. 또 등장합니다. 괜찮아요. 또 걸어주시면 됩니다. 예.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 이레디 너무 많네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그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 이레디 또 걸어주시고요. 열받게. 다 걸렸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다 죽어요, 이제. <laughs> 자, 이레디 또 한 번, 여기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다시 한번 걸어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자, 너무 많아가지고 이것도 이레디까지. 아주 좋아요. 예, 아주 바람직합니다. 자, 또 들어가서 히드라도 걸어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방사능이에요. 그냥 방사능 폭탄입니다. 방사능 폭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예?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와우. 와우. 그래요. 5초대로 나가요. 5, 4, 3, 2, 1. 어우, 아주 똘똘합니다. 제 vessel 폭탄 빌드 어땠어요? 옆에.
미네랄이
원래 게임은 상대한테 열받게 하는 플레이가 맛있는 법이죠.
부족합니다.
싸움 잘해요? 님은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판처럼 굴욕적으로 맞지나 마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laughs> 아니 왜 빌드 보고 욕을 해? 제가 뭐 잘못했어요? 자, 여기 좀 가려놔가지고 짜증나게 안 잡히죠.
업그레이드 완료.
잘. 아주 아주 좋습니다. 지금 아주 좋아요. 일꾼 전혀 못 끊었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는 이미 또 됐고요. 자, 01업 됐기 때문에 이제 빠따가 조금 셉니다. 빠따가 조금 세져요. 빠따가 조금. 자, 갑니다. 어허, 히드라가 나왔다라. 히드라가 나왔다. 자, 그러면 멀티 쪽 여기 한번, 오, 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뒤쪽에 히드라? 야, 잠깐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히드라 강력하게 들고 나오는데, 자, 골리앗들이 너무 셉니다. <laughs> 골리앗들이 너무 세요. 장난 자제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어허, 갇혀버렸는데, 이러면. 자, 이러면. 아이고, 너 어떡할래? 미안하다! 아이고. 아이고. 이 자식 또 퀸을 몰래 은근슬쩍 모아줄 수도 있단 말이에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여기까지만 살짝 한번 들어가지고. 우두두두두두.
부속 건물
여기까지만. 여기 더 이상 안 들어갑니다. 여기 더 이상. <laughs> 아이고. 아니, 님, 토스할게요, 그냥. 저, 테란은 안 될 듯. 자, 아예 멍청해져 버렸습니다. 이게 스타가 멘탈 게임이라는 거가 진짜 증명되는, 공방에서 어중간한 친구들은 잡겠네요, 님. 그런 애들 잡는다고 님이 사람이란 건 아닌데. 농담, 농담! 아니, 농담, 농담. 예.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해보세요. 저 여기 있어요. <laughs>
부족합니다.
자, 이번에는 근데 뭐 리버로 가졌다라는 거는 저도 좀 즐기겠다는 거거든요? 자, 과연 이 친구가 근데 즐길 수 있을까?
공격을 시작하자.
발사, 예. 자, 근데 여기 뭔가 좀 뜬금없는 게 또 올라갑니다. 뜬금없는 게. 자, 있으면 안 될 것들이 좀 올라가죠.
준비가 끝났다.
잡아줘, 또! 또 올라가주면서. 또 잡아줘. 그러면서 리버 살짝 내려버리면서 요렇게로 하나, 두 마리. 자, 잡아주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자, 또 커세어로는 또 overlord 하나 또 잡고 도망가고요. 이거나 먹으세요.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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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줍니다.
준비가 끝났다.
자, 반응 못하면 또 죽는 거예요. zealot도 같이 내려가지고요. Wow!
준비가 끝났다.
Wow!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아, 제발, 제발. 아!
준비가 끝났다.
자, 그래도, 야, 진짜 뽕 뽑았다, 이거는.
아둠 토리다스.
자, 오버 하나 더. 예, 잡아주고요. 님.
내 생각을 읽은 것 같다.
아유, 12시 라바 놀길래 잠수신가 해서 여쭤봤어요.
아둠 토리다스.
아, 네. New Generation build! 갑니다, 그냥. 무시하고 가요. 몸빵 세거든요? 자, 갈까 말까, 갈까 말까. 여기 어디로 갈까? 왼쪽으로 갈까? 오른쪽으로 갈까? 오른쪽으로 가야지. <laughs> 자, 근데 이거 열받아서 한번 몸통 박치기 할 수도 있거든? 몸통 박치기 할 수도 있어요. 아유, 너무 맛있게 죽어주는데? 다시 한 번 더. 아, 한번 열 받아서 지금 또 내려옵니다. 내려오는데. 자, 히드라 조금이라도 끊어주세요. 어차피 one shot one kill이거든. 자, 뒤쪽에 놀고 있는 것들은 이렇게 끊어줄 수 있습니다. 한 방이라서 one shot one kill이라서 one shot one kill 이래서 중요한 거예요. 자, 잠깐! 여기도 오버 3마리 또 있네. 예? 아, 잠깐만! 아, 야! 스끌.